요즘은 아침에 눈 뜨는 게 더 힘들어요. 밥은 챙겨 먹는데 오히려 더 피곤한 느낌이에요.
나도 그래요. 약은 빠짐없이 먹고 있는데 왜 이렇게 몸이 무거운지, 진짜 약이 도움이 되는 건지 그냥 시간만 끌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약이 나를 살리는 건지 나를 더 지치게 만드는 건지 요즘은 그게 참 헷갈려요.
안녕하십니까. 내과 전문의 정성민입니다. 제가 오십오 년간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들은 말이 있습니다. 약을 잘 챙겨 먹는데 왜 더 피곤하죠? 혈당은 잡혔다는데 왜 여전히 손발이 저리죠? 혈압은 정상인데 심장이 두근거리는 건 왜일까요? 오늘은 그 질문들에 진심으로 답드리고 싶습니다. 그 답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약은 치료가 아닙니다. 그저 시간을 벌어줄 뿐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노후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수치에 안심합니다. 혈압이 백이십 아래로 내려갔다고, 혈당이 백 이하로 나왔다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 범위라고 들으면 마음이 노딥니다. 하지만 정말 괜찮은 걸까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혈압은 정상이래요. 그런데 머리가 무겁고 숨이 차요. 혈당은 잘 조절된다고 했어요. 그런데 손끝이 자꾸 저리고 눈이 흐릿해져요. 수치는 멀쩡한데 몸은 괜찮지 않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의심해야 합니다. 약으로 수치를 억지로 맞춘 건 아닐까? 내 몸이 정말 회복되고 있는 걸까? 아니면 그냥 가리고 있는 걸까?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또 다른 말이 있습니다. 이젠 약 없으면 하루도 못 버텨요. 약 먹고 있는데도 왜 더 나빠지죠? 이 말들 뒤엔 늘 공통된 표정이 있습니다. 혼란, 불안, 그리고 지침. 약을 열심히 챙겨 먹었는데 병이 나아지지 않는다는 사실은 우리 마음을 가장 깊게 무너뜨립니다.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왜 안 되는 걸까? 혹시 내가 뭘 놓친 건 아닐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오늘 이 영상에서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이 사실을 아는 것에서부터입니다. 약은 증상을 억제할 수는 있지만 원인을 해결하진 못합니다.
혈관을 망가뜨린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결국 우리는 같은 곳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그 원인이 무엇이고 우리 몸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고혈압을 단순히 혈압이 높다는 숫자의 문제로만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약으로 그 수치를 낮추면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여기죠. 하지만 진짜 문제는 압력이 아니라 통로에 있습니다. 혈액이 지나가는 통로인 혈관이 좁아졌기 때문에 같은 양의 피를 보내기 위해 더 큰 힘이 필요해지는 것입니다. 이건 마치 물이 좁은 수도관을 통과하려고 할 때 압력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심장에서 나와 가장 먼저 연결되는 관상동맥, 즉 심장혈관은 아주 얇고 예민합니다. 이곳이 좁아지면 심장은 더 큰 힘으로 피를 밀어내야 하고 그 과정에서 혈관이 찢어지거나 막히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게다가 이때 약으로 억지로 혈압만 낮추게 되면 말초 혈관들에는 충분한 피가 돌지 않게 됩니다. 손끝, 발끝, 말초 장기들이 산소 부족에 빠지게 되는 거죠. 피부가 차고 손발이 저리며 두통이나 피로가 지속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약을 먹어야 할 순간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약을 먹는다고 치료가 끝났다고 믿는 순간 우리는 진짜 치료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고혈압은 압력을 낮추는 병이 아니다. 혈관을 살리는 병이라는 인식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이제 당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혈당 수치를 낮추면 당뇨가 치료되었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약을 먹고 인슐린 주사를 맞고 수치만 정상으로 내려가면 안심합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닙니다. 혈액 속의 당은 낮아졌을지 몰라도 그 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 몸의 각 기관들은 여전히 굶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건 마치 큰 도시에는 식자재가 가득 실린 트럭이 있는데 막상 골목길이 좁아져서 그 트럭이 각 가정집에 도착하지 못하는 상황과 같습니다. 겉보기엔 풍족하지만 실제론 굶주리는 집이 더 많은 거죠. 당뇨의 핵심은 혈당 수치가 아니라 당 흡수 능력입니다. 몸 안의 세포들이 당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상태, 즉 인슐린 저항성이 그대로 남아있다면 설령 혈당이 정상으로 보여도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 결과 손끝이 저리고 발바닥이 화끈거리고 시야가 흐릿해지고 장기들이 점점 망가지는 일이 반복됩니다.
당뇨병의 합병증은 수치로 나타나는 게 아니다. 세포 단위에서의 굶주림으로 시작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수치만 보고 괜찮다고 착각합니다. 마치 식당이 텅 비었는데 매출만 높다고 안심하는 사장님처럼 말입니다. 당뇨는 숫자를 낮추는 병이 아니다. 세포를 살리는 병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세포들이 왜 당을 받지 못하는지, 그 문을 닫게 만든 진짜 원인이 뭔지를 알아야 합니다. 혈관 이야기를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 수치를 보고 놀라십니다. 어? 나 튀김도 잘 안 먹는데 왜 이렇게 높죠? 운동도 하는데 왜 수치가 안 내려가요? 그런데 여기에는 중요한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수치는 지금까지의 식습관이 아니다. 최근 이 주간의 식사 패턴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중성지방, 트라이글리서라이드는 특히 민감합니다. 기름진 고기, 라면, 과자, 튀김, 술, 달콤한 음료 등을 오 일 이상만 반복해도 수치가 수백에서 수천까지 뛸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진료실에서 만난 한 남성 환자 이야기입니다. 삼십 대 중반, 두통과 피로로 내원했는데 중성지방 수치가 무려 오천이었습니다. 정상 수치가 백오십이니 서른 배가 넘는 수치였죠. 당시 혈액을 뽑자마자 피가 붓지 않고 하얗게 보였습니다. 지방이 너무 많아 피가 탁해진 것입니다. 그분은 말했습니다. 며칠 전에 회식이 많았어요. 삼겹살, 치킨, 맥주 매일 먹었죠. 그때 저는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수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별표 별표 내가 무엇을 먹었는지에 대한 결과표 별표 별표라는 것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경우 식습관 개선을 하기 전에 바로 약을 처방받고 시작하게 됩니다. 시간이 없고 환자도 원하고 의료진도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몸속에서 지방이 넘쳐나고 있는데 밖에서 콜레스테롤을 계속 넣으면서 약으로 수치를 억지로 낮추는 것이 과연 해답일까요? 고지혈증은 수치의 병이 아니다. 삶의 방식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식단을 바꾸지 않고 약만 먹는 건 기름이 넘치는 냄비에 물 몇 방울 떨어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기름은 잠시 흩어지지만 끓이면 다시 위로 올라오고 맙니다. 앞서 말씀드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의 원인을 듣고도 그래도 난 약 잘 챙겨 먹고 있으니까 괜찮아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떠올리는 분이 있습니다.
서울 노원구에 사시는 이영희 할머니, 올해 칠십육 세입니다. 이 할머니는 십 년 넘게 혈압약, 당뇨약, 고지혈증 약을 하루도 빠짐없이 드셨습니다. 진료 기록도 아주 성실하셨고 정기검진도 빠짐없이 받으셨죠. 수치도 늘 괜찮았고 의사들도 잘 관리하고 계십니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이상한 증상이 시작됐습니다. 책이 잘 안 보이고 글씨가 뭉개지고 하루는 버스를 기다리는데 버스 번호판이 전혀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병원에 가보니 이미 당뇨성 망막병증이 심각하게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그 후 시력은 점점 더 나빠졌고 지금은 한쪽 눈이 완전히 실명 상태입니다. 이 할머니가 저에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렇게 약 잘 챙겨 먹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긴 건가요? 이럴 줄 알았으면 식사라도 바꿨어야 했는데. 그 말 끝에 아주 조용히 덧붙이셨습니다. 손녀가 옆에 앉아서 그림책을 읽어주는데 얼굴이 흐릿하게만 보여요. 내가 약을 믿은 게 죄인가 싶어요. 이영희 할머니의 이야기는 수치를 믿고 약에만 의지했던 많은 분들에게 깊은 경고를 주는 사례입니다. 이영희 할머니처럼 약을 믿고 살아오신 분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작지만 꾸준한 실천으로 삶이 달라진 분도 계십니다. 경상북도 안동에 사시는 조남준 어르신, 올해 칠십삼 세. 칠 년 전 갑작스럽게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간 뒤 고혈압과 고지혈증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그 전까진 그냥 나이 드니 피곤하구나 하고 넘겼지만 그 일을 계기로 무언가 바꿔야겠다고 결심하셨습니다. 처음엔 막막하셨답니다. 이 나이에 뭘 바꾼다고 달라지겠어. 그런데 병원에서 영양상담을 받고 그날부터 점심 한 끼를 바꿔보기로 하셨다고 합니다. 하얀 쌀밥 대신 현미밥을, 소금에 절인 반찬 대신 들기름 묻힌 생채소, 국물 많은 찌개 대신 맑은 된장국, 단 한 끼. 그걸 삼 일, 칠 일, 한 달. 매일 점심만 그렇게 드셨습니다. 그렇게 삼 개월이 지났을 때 가장 먼저 달라진 건 숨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가슴이 덜 답답했고 걷다가도 숨이 가쁘지 않았다고 합니다. 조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엔 그냥 밥을 바꿨을 뿐이었어요.
근데 이상하게 몸이 가벼워지고 숨이 깊어지더라고요. 그 말을 하시며 조용히 웃으시던 얼굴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누군가는 병이 오고 나서야 움직입니다. 하지만 또 어떤 이는 아직 아프지 않아도 몸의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고 먼저 바꾸는 사람도 있습니다. 서울 은평구에 사는 박지은 씨, 육십팔 세. 겉보기엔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모두 정상 범위. 심지어 병원에서도 건강하십니다라는 말만 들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매년 정기검진 외에도 분기마다 혈관건강 정밀검사를 따로 신청했습니다. 그 이유를 묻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쓰러졌거든요. 그 전날까지도 멀쩡했는데 말이에요. 그 사건 이후 지은 씨는 결심했다고 합니다. 나는 적어도 미리 알 수 있는 건 알아야겠다. 그리고 바꿀 수 있는 건 바꿔야겠다. 검사 결과 겉보기 수치는 정상이어도 혈관 탄성 수치와 내장지방 지표는 경고 단계였습니다. 몸은 괜찮다고 했지만 혈관은 아니었던 거죠. 그날 이후 지은 씨는 하루 삼십 분씩 꾸준히 걷기 시작했고 마트에서 장을 볼 때마다 가공식품 대신 제철 식재료, 흰쌀 대신 오트밀과 잡곡, 들기름 한 스푼을 늘 챙겨 드셨습니다. 아침마다 그날의 식단을 다이어리에 기록하고 일주일에 한 번은 직접 혈압을 재고 한 달에 한 번은 가족들과 함께 산책을 나갔습니다. 지은 씨는 말합니다. 저는 아직 아프지 않아요. 하지만 지금이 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이 분은 병을 피한 것이 아니다. 병이 다가오기 전에 몸을 먼저 품어준 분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영희 할머니는 후회했고 조남준 어르신은 한 끼로 변화했고 박지은 씨는 미리 준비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겐 무엇이 필요할까요? 거창한 계획이나 어려운 식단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멈출 수 있는 아주 단순한 습관부터 시작하는 것. 그 첫 번째는 바로 하얀 밥과 잦은 외식입니다. 하얀 쌀밥은 오랜 시간 우리 식탁의 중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제된 흰쌀은 섬유질이 거의 제거되어 몸속에서 너무 빠르게 흡수되고 혈당을 순식간에 올려버립니다. 문제는 그뿐만이 아닙니다.
남는 에너지는 지방으로 바뀌고 그 지방은 간, 내장, 혈관 사이에 쌓여 고지혈증과 당뇨, 고혈압을 동시에 부르게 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같은 양의 밥이라도 더 큰 혈당 부담이 됩니다. 게다가 외식은 더 큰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식당 음식은 대개 짜고 달고 기름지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손님이 맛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국물엔 설탕과 조미료가 들어가고 밑반찬은 나트륨이 가득하고 튀김은 재사용한 기름으로 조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식사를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반복하면 아무리 좋은 약을 먹어도 혈관은 쉬지 않고 손상받습니다. 이제는 외식의 횟수를 줄이고 일주일에 단 하루만이라도 내 손으로 짓는 집밥을 시작해보세요. 백미 대신 현미 삼십 퍼센트, 오트밀 십 퍼센트 정도만 섞어도 흡수 속도는 확연히 느려지고 혈당은 천천히 오르며 포만감은 오래갑니다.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오늘부터 흰밥을 줄여보겠다는 마음이면 충분합니다. 이 단순한 변화 하나가 당신의 혈관을 되살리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하얀 밥과 외식을 줄였다면 이제는 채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몸의 부담이 적고 혈관을 회복시키는 식재료들입니다. 첫 번째는 푸른 채소입니다. 시금치, 열무, 배추, 청경채 같은 잎채소는 섬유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혈당 상승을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특히 익히지 않은 생채소를 들기름 한 스푼과 묻혀서 먹으면 포화지방 대신 오메가 삼가 풍부한 불포화지방산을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름은 혈관벽을 부드럽게 하고 염증 반응을 줄여줍니다. 두 번째는 자연스러운 간입니다. 음식을 간할 때에는 소금 대신 된장, 간장, 식초, 들기름 같은 전통 재료를 사용해보세요. 특히 식초는 혈당 흡수를 늦추고 혈관 확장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도 많습니다. 밥에 현미 식초 반 숟갈만 곁들여도 혈당 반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세 번째는 조리법입니다. 끓이기, 찌기, 굽기처럼 직접 튀기지 않는 방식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혈관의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들기름에 살짝 볶은 나물, 생선은 기름 없이 오븐이나 프라이팬에 구워내기. 국은 소금보다 된장을 조금 풀어 맑게 끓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구성된 한 끼는 어렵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현미밥 한 공기 플러스 들기름 무친 나물 두 가지 플러스 구운 고등어 플러스 맑은 된장국. 준비 시간은 삼십 분 이내. 하지만 이 한 끼는 약보다 더 오래 몸을 살리는 힘이 있습니다. 바꾸는 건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오늘 저녁 된장 대신 고추장을 한번 줄여보고 생채소에 들기름 한 방울만 더해보는 것. 그 작은 선택이 내 혈관의 미래를 바꿉니다. 좋은 식사를 한 끼 했다면 그 다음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걸 어떻게 꾸준히 이어갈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처음엔 좋았는데 며칠 지나니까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더라고요. 그럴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식단, 낯선 조리법, 주변의 시선. 모든 게 낯설고 혼자 하려니 금방 지치죠. 그래서 저는 말씀드립니다. 혼자 하려 하지 마세요. 혼자라도 함께하는 느낌으로 시작하세요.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건 기록입니다. 아침 식사 전에 혈압을 재고 하루 한 끼만이라도 식단을 사진으로 남겨보세요. 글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그냥 오늘은 나물을 데쳤다, 현미밥을 했다는 작은 흔적이면 됩니다. 두 번째는 하루 삼십 분 걷기입니다. 무릎이 아프시면 실내에서도 가능합니다. 거실에서 오 분씩 천천히 걷기, 의자에 앉아서 다리 들기, 벽에 손 대고 종아리 늘리기. 운동이 아니라 움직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더 편해집니다. 세 번째는 나만의 루틴 만들기입니다. 예를 들어 매주 수요일엔 들기름 무침 나물 먹기, 금요일엔 손자랑 시장 가서 제철 채소 사기, 일요일 아침엔 집에서 혈압 재고 식초물 마시기. 작은 반복이 모이면 그게 삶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내가 먹은 밥 한 끼, 느낀 변화, 그냥 댓글로라도 나누면 그 순간부터는 혼자가 아닙니다. 이건 단순한 식단 관리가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는 방식이고 건강을 지키는 인생의 선택입니다. 오늘 당신이 만든 그 밥 한 끼가 누군가의 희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드셨을지도 모릅니다. 좋은 이야기지만 나 혼자 할 수 있을까? 며칠 하다가 또 포기하는 거 아닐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단 칠 일 아주 작은 챌린지를 시작해보려 합니다. 이름하여 칠 일 식탁 바꾸기 도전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루 한 끼. 흰쌀 대신 현미나 오트밀을 섞은 밥. 짠 반찬 대신 들기름 무친 채소 한 가지. 국은 된장국 또는 맑은 국. 생선이나 두부처럼 기름 없는 단백질 반찬 하나. 이 식사를 칠 일간 딱 한 끼만 실천해보는 것입니다. 도중에 외식이 생겨도 괜찮습니다. 점심만, 저녁만이라도 스스로 지은 밥을 먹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밥 한 끼를 사진으로 남겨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오늘은 브로콜리랑 들기름 무침. 처음으로 현미밥 지어봤어요. 의외로 괜찮네요. 짧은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남긴 한 장의 사진, 한 줄의 기록이 다른 누군가에겐 나도 한번 해볼까 라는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도전이 아닙니다. 나의 식탁을 통해 나를 사랑하는 연습이고 다른 누군가를 응원하는 방법입니다. 혹시 아직 망설여지신다면 이 질문 하나만 던져보세요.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위해 어떤 선택을 했는가? 그 대답이 오늘 밥상에서부터 시작되길 바랍니다. 이제 다시 조용한 식탁으로 돌아갑니다. 여전히 익숙한 밥과 반찬. 혼자 앉아있는 아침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그 밥상이 어제와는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얀 쌀밥이 아니라 현미와 들기름 향이 섞인 따뜻한 밥 한 공기. 간장보다 된장을 살짝 풀은 맑은 국. 누군가가 아닌 나를 위한 식사. 그리고 그 식탁을 누군가와 나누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밥상에 작은 온기를 더할 수 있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당신의 식탁 하나가 당신의 혈관을 살리고 당신의 하루를 살리고 어쩌면 누군가의 아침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먹는다는 것이 살아낸다는 것이 되는 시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별표 별표 약 없이 혈당을 낮추는 식초의 비밀 별표 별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맛있게 노후의 밥상을 지키는 방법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세요. 당신의 건강한 하루가 저에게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